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진숙 위원장을 석방한 판사의 판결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상당히 지혜로운 판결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고발이 들어왔으니까 수사를 진행을 해야 되는 경찰의 사법 절차, 그리고 체포영장을 발부한 동료 법원 판사의 체면과 논리와 명분을 일정 부분 인정을 해주면서도 결론적으로는 표현의 자유의 중요성, 그리고 고발당한 혐의가 사실상 이 다툼의 여지가 많고 이것이 특별한 내용이 아니라 표현의 자유에 속한다라는 것을 우회적으로 암시한 점잖은 표현과 신중한 접근 방법으로 이 결론을 내린 상당히 지혜로운 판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경찰과 법원의 이 체면을 일단 살려줬습니다. 피의사실의 범죄 성립 여부에 관해 다툼의 여지가 상당하기는 하나 수사의 필요성이 전면 부정된다고까지 보기는 어렵다. 자, 그러니까 이것이 무슨 뭐 선거법 위반이냐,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위반이냐, 이런 것에 관해서 이 위원장이 얘기하는 것처럼 다툼의 여지가 상당하다. 그러나 경찰로서는 고발이 들어왔으니까 수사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피의사실 중 공직선거법 위반의 점에 대한 공소시효가 다가오고 있어 수사기관으로서는 피의자를 신속히 소환 조사할 필요가 있음은 이릉 인정할 수 있고, 피의자가 수사기관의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은 것도 사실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 공직선거법 위반의 공소시효는 육 개월입니다. 대통령 선거일이 유월 삼일이었으니까 십이월 삼일인 것이지요. 그러니까 십이월 삼일이 다가오니까 수사기관으로서는 수사를 서두를 필요가 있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이진숙 위원장이 소환 요구에 응하는 자세를 보이는 데 있어서 노력이 부족한 것도 사실이었다라는 점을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얘기하는 것처럼 결론은 이 서울 남부지법의 김동현 영장 당직 부장판사가 얘기하고 싶은 내용은 무엇이었느냐? 기본권인 표현의 자유에 대한 제한을 이유로 하는 인신구금은 신중히 할 필요가 있다. 이미 상당한 정도로 피의자에 대한 조사가 진행됐고 사실관계에 대한 다툼이 없어 추가 조사 필요성도 크지 않았으며 신문 과정에서 피의자가 성실한 출석을 약속하고 있다. 자, 그러니까 자, 체포영장을 집행을 해서 일 차 조사, 조사를 진행을 해서 대충 조사가 끝났으니까 더 체포를 진행할 필요가 뭐가 있느냐라는 점을 지적을 하면서도 기본권인 표현의 자유에 대한 제한을 이유로 하는 인신구금은 신중해야 된다. 시청자 여러분, 판사의 심증에는 이진숙 위원장이 유튜브에 나가서 무슨 뭐, 아, 이재명 민주당 대표와 그리고 이 민주당에서 국회 선출목을 선정하는 것에 이 게을러서 직무유기를 하고 있는 것이며, 이러한 것들, 좌파 집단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한다, 이런 것들이 자신에 대한 부당한 탄핵 소추를 비판하기 위한 반박 논리이자 표현의 자유이며 이름 일리가 있는 얘기지, 이것을 가지고 무슨 뭐, 에, 이 표현의 자유와 관한 문제를 무슨 뭐 선거법 위반이다, 공무원 정치적 중립성 위반이다 라면서 경찰과 이, 이 야당과 권력이, 아, 여당과 권력이 호들갑을 떨 필요가 있느냐라고 날카롭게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핵심은 바로 이 표현의 자유, 이 단어입니다. 일부 판사들이 궤도를 이탈을 하고 전횡을 일삼지만 역시 대한민국의 판사 집단은 가장 똑똑한 집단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모처럼 보는 지혜로운 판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